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십팔 장 사 절입니다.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아멘. 어, 이제 엘리바스에 이어서 빌닷이요, 수아 사람 빌닷이 이야기를 합니다. 빌닷은 가만히 지금 욥이 답하는 것을 듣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듣자 듣자 하니 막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십팔 장에 이 빌닷의 이야기를 가만히 보면은요, 막 울화통이 터지고 막 밑에서 분노가 막, 막 끌어올라서 하는 말 같아요. 굉장히 셉니다. 독하다. 어우, 너무 독하다. 십팔 장 쭉 읽어보면은요, 와, 어떻게 이렇게 독한 말 잔치를 하지? 마치 이렇게 상처난 환부 있죠? 그 환부에다가 막 굵은 소금을 탁 치는 거예요. 그것도 모자라서 막 식초를 막 내리붓는, 식초도 그냥 식초가 아닌 막 빙초, 빙초산 같은 거 있죠? 독한 그런 걸 막 뿌리는 그런 말같이 느껴집니다. 빌닷은 왜 이렇게 독한 말을 하고 있을까? 나쁜 의도, 악한 의도, 어, 다윗, 저기 다윗이 아니라 욥, 너 한번 골탕 먹어봐라, 이런 마음일까요? 그건 아니죠. 어, 아마 욥의 세 친구들은 누구보다 욥을 사랑했고 욥의 재난 소식에 막 얼른 달려왔잖아요. 그것만 봐도 가까이 욥과 좋은 관계를 맺었던 사람일 거다. 그런데 그들이 막상 눈앞에서 욥의 처참함을 봤을 때는 입이 다물어졌고요. 입이 다물어지자 욥이 하소연을 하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발동이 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야, 욥 대단한데? 그러면서 자신들의 신앙의 경험, 뭐 지식, 연륜 모든 것을 다 동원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더 이상 욥은 위로의 대상이 아니라 뭐의 대상이에요? 가르침의 대상이고 지적의 대상이고 훈계의 대상이고 뭔가 그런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욥은 미칠 지경이겠죠. 그 중에 이 빌닷이요, 이 십팔 장에 보면은 너무나 독하게 욥에게 쏟아붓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사 절을 보면은요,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받겠느냐? 바위가 옮겨지겠느냐? 그러면서 너는 스스로 무덤을 파고 그 무덤 깊이 들어가는 사람이다. 그런 선택을 하고 있다. 그런 말을 하고 있다. 네가 네 몸을 아예 찢어버리는구나. 어, 자해 뭐 이런 게 아니라 자기를 완전히 파멸로 가는 그런 길을 가고 있다. 너, 너, 너 대충 말해서는 안 될 것 같고 내가 그냥 좋은, 좋게 좋게 말해서는 도무지 알아듣지를 못한다. 아, 이거는 제대로 내가 한번 말을 해야 되겠다. 작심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악한 존재가 어, 어떤 프로세스로 멸망하는지, 악한 자의 그 최후의 모습을 이 빌닷이요 하나하나씩 정리해가면서 이야기를 해요. 첫 번째는 오 절 육 절에 보면은요, 빛이 꺼진다는 거예요. 악한 자는 빛이 꺼지고 어둠이 스며든다. 어둠 속에 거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 스텝이 이제 팔 절 구 절인데요. 그물, 뭐 덫, 또 뭐가 나오나요? 올무 막 이런 게 나와요. 함정 다 뭐예요? 발목 잡히는 거고 넘어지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 쓰러지고 넘어지고 무너지게 하는 악한 자의 운명은 그 길로 가게 된다. 그 다음 어, 생명이 사라져버린다는 거예요. 십육 절에 보면요, 뿌리가 마르고 가지가 시들 거다. 그러니까 사라진다. 점점 사라진다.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급기야 음, 십구 절에 보면은요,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다. 그는 완전히 그냥 끝나버린다. 흔적 없이 사라진다. 이게 악한 자이다. 지금 빌닷의 생각에는 악한 자 이퀄 누구예요? 욥. 욥, 너가 지금 이 모든 일을 당하는 것, 그거 악한 자다. 너가 아직도 여호와 하나님께 무릎 꿇지 않고 자복하고 회개하지 않는 거, 너 정말 악한 행동이다. 그러니까 욥을 딱 악한 자라는 이 프레임에 딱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붕어빵 기계에 뭐 밀가루, 팥, 뭐, 뭐 여러 가지 다 넣어봐도 찍혀 나오면 뭐예요? 붕어빵이죠. 붕어빵. 붕어빵 안에 뭐 새로운 재료 아무리 넣어도 밀가루 묻혀서 딱 나오면 무조건 붕어빵이에요. 지금 빌닷은 욥은 악한 존재, 악한 자. 여기 틀에 딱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아, 빌닷이 왜 이럴까요? 빌닷은 왜 이렇게 욥에 대해서 이 강한 그런 어조로, 강한 뉘앙스로, 강한 단어들로 욥을 마구마구 몰아붙일까요? 어떻게 이렇게 독하게 말할까? 제가 묵상한 것은 한 세 가지입니다. 빌닷이 이렇게 독하게 말할 수 있는 근거 하나는요, 빌닷은 자기 상상력에 취해 있다. 자기 상상력. 그러니까 사람이 무언가를 막 상상하는데 내 식으로 상상하는 거예요. 누구를요? 저 사람을요. 그럴 때 두 번째로 자기 확신에 꽉 차게 되거든요. 그 확신에 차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보이지가 않아요. 기정사실화 되어버리잖아요. 저 사람은 악한 존재, 욥은 악해. 그러면 그 악하다는 이 단어 속에 모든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확신 있게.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옴짝달싹 할 수 없을 만큼 그 확신에 강하게 밀어붙일 수 있는 힘이 이 빌닷에게 나왔던 것 같아요.
여러분, 확신에 차서 누군가 나에게 나의 의지와 나의 마음과 전혀 상관없이 막 몰아붙일 때요, 우리 정말 억울하지 않습니까? 상상하는 것만 해도 억울한데 그 상상이 확신이 되면요, 어, 이건 걷잡을 수 없어요. 이럴 때 쓰는 단어, 나를 왜 이렇게 매도해, 매도해. 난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내가 지금 그 말을 하는 게 아니라고 막 억울하잖아요. 울어도 안 돼, 팔딱팔딱 뛰어도 안 돼, 진짜 뛰다 죽을 그런 지경입니다. 물어보지 않고 그 사람의 입장을 정확하게 어, 이해하려고 우리가 그 사람의 입장 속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내 상상 속에 혹은 서로 소통되지 않는 것 속에 누군가를 의도 없이 매도할 수 있다는 거 물어봐야 되겠다. 물어볼 때 내 상상을 가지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내 확신을 가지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입장에서 천천히 물어봐야 되겠다. 그리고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에이 아닌데, 아이 나 그거 아닌 거 알아. 너 거짓말하지? 에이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권리가 없다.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오해가 생기기 시작하고요. 그 오해가 결국 누군가를 굉장히 억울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빌닷이 지금 이야기하는 것을 욥이 듣는 이 상황은요, 삶이 송두리째 무너지는 상황입니다. 아무리 억울하다고 하소연을 하고 아무리 그게 아니라고 말을 해도 도무지 듣지를 않잖아요. 빌닷은 자기 상상 속에 가득 차 있고 그 상상에 넘쳐서 자기 확신 속에 충만해져 있는 거거든요. 자, 자기 확신에 쭉 빠져 있을 때 그 다음 결론은 무엇인가요? 오류지요. 오류. 오류에 빠집니다. 자기 오류에 빠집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굉장한 폭력이라는 거, 저 오늘 그걸 나누고 싶어요. 저도 돌아보니까 그거 아닌지 내가 알아. 무언가를 상상하는 거예요. 아, 이 사람 나를 무시하네. 이 사람 나를 존중하지 않네. 이 사람 나한테 거짓말하네. 뭔가 내 나름의 상상, 그 상상의 체계를 딱 갖추면요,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서 확신을 가져요. 확신을 가지면 그 사람의 어떤 행동이나 눈빛이나 어떤 모습을 내 이 상상 속에 끼워 넣고 막, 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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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그러면서 그것이 어느새 확신으로 가득 차게 되죠. 그러면 상대를 굉장히 강하게 공격하게 됩니다. 결론은 오류가 생기는 거죠. 오류. 상대는요, 너무 억울하죠. 괴롭죠. 내가 뭘 이야기해도 이 사람이 받아들이지를 않으니까요. 해명을 한다고 해명이 되나요? 이해를 시키려고 애써 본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이럴 때 정말 아, 선택할 수 있는 건 나 정말 없다. 내가 사라져야 되겠구나. 이 마음밖에 들지 않지 않을까 싶어요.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우리 빌닷 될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아무리 가까운 가족이라고 해도 내가 딱 보면 알아.
내가 뭐 한두 번 봤어? 나 다 알아. 이거 상상이에요. 상상. 당신이 왜 늦는데? 당신이 왜 거기 갔다가 여기 오는데? 이거 다 상상이거든요. 내가 보지 않았고 내가 그 자리에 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머릿속에 상상을 이만큼 그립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상상은요, 처음에 요만한 걸로 시작하는데요. 그 상상을 훈련하기 시작하고 상상을 하기 시작하면요, 상상은 굉장히 커집니다. 자기도 모르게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눈덩이처럼 불어난 상상력은 결국 자기 속에 확신을 가지게 하거든요. 이 확신은 오류로 끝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모습을 좀 살펴보면서 어, 아무리 가까운 내 배우자 혹은 자녀들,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 상상하는 것 좀 멈춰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엄마가 다 봤어. 엄마가 다 들었어. 듣지도 않고 보지도 않았는데 마치 계속 집어서 너 게임했지? 너 뭐 했지? 거짓말이지? 자꾸 상상을 갖다가 아이들에게 대하면요. 실제로 아이가 그 시간에 게임을 했다 하더라도 편안하게 아, 나 게임 좀 했는데 죄송해요. 내일은 어, 내가 해야 할 일 좀 하면서 할게요. 이 대화까지 갈 수가 없어요. 갈 수가 없어요. 잘못된 상상 멈추기. 그리고 추측하는 거, 이거 전부 다 상상입니다. 어, 그 상상 멈추면요, 잘못된 확신 안 가져요. 오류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 담백하게 생각하고 담백하게 말하고 담백하게 이해하고 담백하게 관계 맺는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웁니다. 그죠? 내 안에 빌닷, 이 빌닷을 좀 제거할 수 있도록 우리 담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쓸데없는 상상 멈추고 쓸데없는 자기 확신 멈추고 오류에 빠지지 않는 것. 아, 빌닷 제거하고 있는 그대로 생각하기. 우리 요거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극한 한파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건강하시고 어, 추위에 조심하시고요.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